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이거 핫하죠? 이거 핫한 제품. 이거 유튜브에서 하도 난리여서 이게 진짜로 그렇게 마법처럼 그렇게 변하는지, 커버가 잘 되고 마스크에도 안 묻어나고 그렇게 내 얼굴이 그렇게 변할 수 있는지, 모공이랑 이런 것도 싹 가려지더라고. 그 전에 제가 화장 이제 샤워를 하고 이걸 한번 발라봐야지 알 거 아니에요? 그럼 제가 샤워를 하고 이제 나와서 리뷰를 할게요. 쌩얼, 원래 쌩얼 저기 하긴 하지만은 완전 쌩얼 노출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저도 좀 저기 하긴 하는데 한번 해볼게요. 저 메이크업 크리에이터 아닙니다. 전 일반 그냥 제 생활 찍는 유튜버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께 1도 거짓말 없는 그런 리뷰를 한번 남겨볼게요. 그럼 이따 봅시다. 뿅! 네, 샤워를 하고 왔고요. 보시면 이렇게 잡티 같은 게 좀 보이시죠? 잡티 보이시죠? 여기 여드름 자국 보이시고, 제가 지금 샤워를 하고 왔는데 잘 먹으라고 때도 아주 잘 밀고 왔어요. 그래서 각질이 있으면 잘 안 먹잖아요. 그래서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때까지 싹 밀고 얼굴에 있는 필링 각질까지 싹 밀고 왔어요. 맨들맨들하죠? 잡티 이런 것 때문에 좀 창피하기도 한데 해야 되잖아. 이거 했는데 아무 저기가 없으면 안 되잖아. 제가 이렇게 잡티가 이렇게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점도 있고, 근데 저는 점이 좀 작아갖고 이렇게 잘 보이진 않아요. 스킨케어 먼저 할게요. 보시면 이런데 저 기미주근깨 같은 게 이렇게 보여요. 눈 위에도 이게 하나가 있고 여기 여드름 자국 있고, 이거 보시면 확실하실 것 같아요. 커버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는 아무래도 이게 카메라로 영상을 찍다 보니까 잘 정확히 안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두드려서 흡수시켜드리고 하고, 저는 쓰는 게 별로 없어요. 이건 그냥 앰플 이런 거 하기 때문에 우선 다 바르고 다시 영상을 켤게요. 네, 이렇게 지금 다 발랐고요. 흡수만 좀 먼저 시켜줄게요. 제가 지금 아까 필링 했다고 했잖아요. 전문 용어로는 딥 클렌징이죠. 딥 클렌징까지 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좀 잘 먹고 있는 피부예요. 지금 상태가. 지금 제가 바른 게 기본적으로 스킨으로 피부톤 이제 정리했고요. 피부결을 정리를 했고 스킨으로, 그 다음에 앰플, 코엔자임 앰플 바르고, 그 다음에 달팽이 크림 바르고, 그 다음에 수분크림을 발랐어요. 원래는 제가 바르는 게 더 많긴 한데 이거 리뷰 찍으려고 더 이렇게 많이 바르진 않았어요. 흡수를 먼저 시켜주고, 요즘 엄청 핫한 이 듀이셀 필터링 크림, 이게 그 선크림처럼 자외선이나 이런 것도 다 차단해 준다고 하고, 그 영상을 보면 조금 사기인가 싶을 정도로 그렇게 너무 좋은 거야. 근데 그렇게 너무 좋으면 나 같은 피부관리사는 다 죽어야 돼. <laughs> 이렇게 다 좋으면. 근데 엄청 좋다고 광고를 나오니까 저도 샀어요. 도그도그한테는 말도 안 되는 금액 38,000원을 주고 1+1으로 샀어요. 이거를. 그래서 한번 발라보려고. 지금 여기 보면 여드름 자국 이런 거 없어지나, 여기 눈 밑에 보면 점, 여기 기미, 잡티 이런 게 코 이런 데도 막 있죠. 여기도 점이 있고, 이게 미세하지만 점 이런 거 있고, 여기 눈 위에도 여기 미세하지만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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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저기 잡티들이 있죠. 그래서 포장을 뜯으면 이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생겼어요. 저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이거 오늘 리뷰 찍으려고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한 손으로 핸드폰 잡고 있고, 아직 포장도 안 뜯었죠? 한번 뜯고 해볼게요.
포장 뜯었고. Oh my god. 색깔은 약간 그냥 흰색에 가까워요. 약간 핑크빛이 약간 도는 흰색에 가까운? 너무 많이 바른 거, 너무 많이 짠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해서 해볼게요. 이게 진짜 그렇게 마법 같은 효과가 있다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요? 얼굴이 엄청 하얘지고 있어요. 강수처럼. 좀 가려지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거울을 봐야 알 것 같아요. 지금 저도 카메라를 붙잡고 있기 때문에. 근데 강씨 같죠? 너무 하얗네? 아주 조금 짰는데도 이러네요. 백탁 현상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많이. 토너 크림이라 그런 건가? 제가 이거 흡수를 다 시킨 다음에 다시 영상 갈게요. 자, 여러분 축하해주세요. 오늘도 도구도구는 호구짓을 했어요. 호구짓을 보시면 여드름 자국 커버 1도 없습니다. 1도 없어. 그럼 거울이랑 같이 볼게요. 커버 1도 없고요. 이런데 이런 미세점 이런 거 그대로 다 있고, 영상에서 보면은 모공 이런 것도 막 다 가려주던데 그러지 않습니다. 그건 이제 카메라라서 잘 안 보이는 건가 봐요. 이런 카메라 조작발. 다행히 저 같은 피부 미용 관리사는 굶어 죽진 않겠습니다. 굶어 죽진 않을 것 같고, 자, 마지막 단계 마스크. 마스크에 안 묻어난다고 했으니까 안 묻어나는지. 근데 묻어날 것도 없을 것 같아. 그냥 백탁 현상 정도가 있는 거지 커버도 없고 뭣도 없어. 제가 다이소 가서 토너 크림을 5,000원 주고 사거든요. 근데 그게 더 좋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지금. 자, 비벼볼게요. 이제 벗어볼게요. 아, 묻어나요. <laughs> 보이시죠? 하얗게. 묻어납니다. <laughs> 묻어나기까지 해요. 이런 걸 보고 개사기라고 하죠. <laughs> 저는 오늘도 호구가 됐어요. 내 돈 38,000원. 이거 어떡할 거냐고, 이거. 이거 어떡할 거냐고. 다이소 가서 그냥 5,000원짜리 주고 살 걸 그랬어요. 5,000원짜리하고 별반 차이 없어요. 정말 똑같아요. 오히려 더 안 좋은 것 같은.
아닌 것 같아요. 정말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정말 아닌 것 같습니다. 다행인 건 저 같은 피부 미용 관리사님들 밥줄 안 끊어져요. <laughs> 그리고 자, 여러분들 진짜 솔직 리뷰 그대로 넘겨드렸고, 진짜 이런 백탁 현상이 좀 강하고 모공 이런 거 하나도 커버 안 해주고, 지금 이건 카메라라서 이런 거고, 제가 모공이 조금 있는데 그 모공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조금 조금씩 보이죠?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런 거 커버 안 되고요. 기미도 커버가 안 됩니다. 이런 잡티 커버 안 되고요. 묻어남 없다고 했는데 묻어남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렇게 쌍꺼풀에 보면 이렇게 끼임 현상도 있어요. 끼임 현상 있죠. 솔직 리뷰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도그도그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는 메이크업 크리에이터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저는 일반 유튜버 도그도그TV입니다. 생활 이런 거 찍는 유튜버예요. 여러분 도그도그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38,000원 속쓰립니다. 안녕.